아멘. 반갑습니다. 함묵나 이백, 이백이십오 일 사사기 십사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아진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지금 패턴 계속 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의 그 상황들이 없어졌기 때문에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했던 하나님의 왕이 아니고 사단 마귀 귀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삶을 살았다라는 얘기를 우리 계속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다섯 가지의 패턴이 있죠. 죄, 압제, 간구, 구원, 망각이라는 이 사이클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지금 삼손 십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 이루어지는 이 삼손의 사건에는 무엇이 빠져 있어요? 간구가 지금 빠져 있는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십삼 장 우리 살펴보았던 것이 절망 속에 찾아온 그 은혜였죠. 그래서 깊은 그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 부르짖지 못하는 그 절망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셨다. 그것이 은혜다. 그리고 나실인을 바라봤을 때 힘의 근원이 아니라 우리의 정체성이다라는 얘기를 하였으며, 그래서 그 정체성으로 하나님의 주권과 우리를 향한 그 계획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십오 절이 정말 중요하다는 얘기를 제가 어제 했습니다. 그래서 십삼 장을 통하여서 우리가 절망에 빠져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잊지 않고 먼저 은혜의 손길을 내민다는 것과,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사와 능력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거룩한 도구라는 사실과, 셋째는 우리의 삶은 우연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과 섭리 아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사 장의 개요를 보면은 사사기 십사 장은 이스라엘 사사인 삼손의 개인적 삶, 특히 그의 결혼과 관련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십사 장은 삼손의 힘이 단순히 물리적인 능력을 넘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블레셋 사람에게 대항하는 수단으로 사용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이 십사 장이며, 십사 장은 삼손과 디나, 딤나 여인에 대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사 장은 여호와의 영이 오늘의 단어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볼 때에 우리가 보고 싶은 대로 해석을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고, 또한 들린 대로 그대로 그 성경을 볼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욥의 아내에 대해서 많은 목사님들이, 많은 학자들이 욥이 떠났다, 욥의 아내가 떠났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줄 알고 그렇게 또 설교를 들었기 때문에 욥의 아내가 떠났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다녔는데, 어떤 분이 이제 그 반대의 묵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묵상 나눌 때 저랑 정면 충돌이 되었고, 그분이 했던 말이 그럼 성경 어디에 욥의 아내가 떠났냐라는 얘기를 하게 됐을 때 성경은 나오지가 않아가지고, 그래서 밥을 한 서른 명인가 이렇게 밥을 산 적이 있어요.
어, 서른 명인가 하여튼 그렇게 열 명인가 서른, 서른 명으로 기억하는데 하여튼 그렇게 산 적이 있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성경이 말하는 대로 우리가 말씀을 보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은데 특별히 이 삼손의 상황이 더욱더 그럽니다. 우리가 패턴을 지금 사사기의 상황으로 와서 지금 오늘 열네 번째 패턴을 계속해서 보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삼손의 상황에서 삼 번 부르짖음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 은혜로서 구원자를 보냈으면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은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이렇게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하, 역시 삼손 바람둥이의 여자밖에 모르고 나실인의 규례를 다 잊어버리는, 그리고 왜 그가 블레셋의 딸들 중에 여자를 택하냐, 왜 이스라엘의 백성 중에 사람을 선택해야지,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이 논리로 보게 되면은 오히려 솔로몬은 악인 중에 악인이 되어야 돼요. 좀 솔로몬만큼 이방 여인과 결혼을 많이 한 왕도 없거든요. 그런 인물도 없고. 근데 우리는 솔로몬을 너무나도 영웅시 봅니다. 동경의 대상으로 봅니다. 근데 이상하게 삼손만큼은 오히려 <laughs> 별거 없어요. 사-, 저기 솔로몬보다 여자 관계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런데도 우리는 이상한 프레임을 가지고 삼손을 바라본다는 거죠. 근데 이 지금 십사 장 일 절이라는 것도 후대 사람이 읽기 편하기 위해서 마음대로 막 잘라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십사 장 일 절을 알기 위해서는 앞장을 우리가 알아야 되며, 제가 잠깐도 언급했지만은, 어제도 언급했지만은 마지막 십삼 장 마지막 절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했어요. 자, 봅시다. 십삼 장이에요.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이제 자랐어요. 근데 자라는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는 몰라요. 다만 나실인의 규례를 지켰겠죠. 그리고 여호와께서 뭐 했다고요? 그에게 복을 주셨다고요. 왜? 사사로서의 역할을 이제 감당해야 되니까 그에게 충분하게 그 정체성을 할 수 있도록 은사를 주신 거죠. 그리고 나서 이십오 절에 뭐라고 얘기했냐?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즉 성령이 삼손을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에 지금 어떻게 진행되는 거야? 십사 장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 한 여자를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했고 그를 움직이게 했던 그 일이 표면적으로 무엇이에요? 딤나에 내려가서 여인을 보게 된 거죠. 근데 우리는 삼손의 육체적인 그 욕망에 따라서 블레셋 여인과 결혼했고 또한 그 일을 행했다. 나실인의 규례와 민족을 배반한 것처럼 이야기하지만은 지금 십사 장 사 절, 오늘 사 절의 말씀 보면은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그러니까 삼손이 블레셋에 내려간 이유는 블레셋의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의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앞절에 부모님들이 뭐라 한 이유가 지금 사 절에 나와요. 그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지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딤나로 내려가는 사건은 십삼 장 이십사, 이십오 절의 말씀 보니까 여호와의 영이 그를 삼손을 움직이기 시작했고 또한 블레셋을 다스리니까 틈을 타가지고 블레셋을 치기 위하여서, 즉 좀 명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명분을 만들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움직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너무 삼손을 왜곡하지 마시고 오늘 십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그 삼손을 조금 다른 눈으로 좀 해석을 했으면 좋겠어요. 많은 성경책들이 또 많은 목사님들이 삼손을 너무 안 좋게 평가하는데 그렇게 바라보지 마시고 좀 좋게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부모 세대가 정말 영적으로 더욱더 자녀 세대보다 깨어 있어야 돼요. 왜? 자녀 세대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데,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상황들을 볼 때 부모의 생각과 관점을 가지고 아이를 재단하고 정죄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 세대인 우리가 더욱더 영적으로 민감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사 장 십구 절 이제 십사 장 이후에 뒷부분에 나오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그 섭리와 또한 인간의 그 감정이 어떻게 교차하고 있는지를 묵상을 좀 하려고 합니다. 오늘 십구 절입니다. 앞전에 이제 사자를 죽이는 상황이 여호와의 영이 감동을 해요. 여기서도 하나가 주검에 너무 초커, 어, 포커스를 맞춰요. 근데 사자가 왜 포도밭에서 갑자기 튀어나오며 또한 벌이 벌집을 이렇게 꿀 그거를 하는데 왜 굳이 죽은 사자에게 꿀을 이렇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 거를 우리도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근데 나실인의 규례로 딱 잣대를 세우니까 아, 삼손이 역시 주검을 만들, 만졌고 나실인의 규례를 어겼구나. 이렇게만 너무 이제 초점을 맞춘다는 거죠. 하여튼 다시금 이 여호와의 영 때문에 앞전의 상황을 얘기했지만은 지금 십구 절 말씀 함께 읽을게요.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구약시대 때는 내주하시는 성령님이 안 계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는 일시적으로 여호와의 영이 임했다가, 즉 성령이 임했다가 또 그 사건이 거-, 끝나면은 또 여호와의 영이 사라지는 그러한 시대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의 영이 갑자기 임하게 되었고, 즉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었고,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삼십 명을 쳐 죽이고 노락하여 수수께끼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그 아버지 집으로 올라갔다라고 얘기를 해요. 삼손은 끝내 이제 딤나 여인과 결혼을 하게 됐고, 그 상황에서, 잔치라는 그 상황에서 그 사람, 블레셋 사람들에게 서른 명에게 수수께끼를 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또 이 수수께끼도 자기가 경험했던 그 수수께끼를 내게 되고, 그것을 풀지 못하면 너희가 나에게 옷을 주고 내가 뭐, 너희가 풀면은 내가 옷을 준다라는 그 일로 인하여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딤나 여인을 괴롭힘으로 인하여서 답을 얻었어요. 그리고 삼손이 화가 나서 이야기하죠. 내 암송아지로 밭갈지 않았으면 너희가 절대로 이 수수께끼를 못 푸는데 너희가 이 일을 했구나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말을 들은 삼손이 여호와의 영이 이제 임하는 사건이죠. 아까 말했던 이제 사자를 찢는 상황이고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게 되는 그 일. 이 삼손의 분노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여호와의 영이 임하여서 그것이 이제 정체성으로서 사역을 하였는지 여러 가지의 또 질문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금 삼손을 최대한 이 패턴 가운데서 저는 좋게 해석하려고 하고 있어요. 왜? 사 절에 나온 것처럼 틈을 타기 위한 그 일이었고, 그 틈을 타기 위해서 삼손이 한 노력이 무엇이에요? 수수께끼를 낸 거죠. 그리고 나서 그 여호와의 영이 임하여서 그 사람들을 죽이게 되는, 그래서 삼십 명의 사람들의 옷을 이제 취하여서 그들에게 주게 되었습니다. 오늘 십사 장, 정말 십오 장, 십육 장 계속해서 헷갈리실 거예요. 기존에 들었던 설교와 너무나도 달라서. 근데 우리가 한 번쯤은 이 패턴 가운데서 삼손을 다시금 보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무엇이라고 하는지. 그래서 십사 장의 상황들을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주권이 삼손의 그 힘이 그리고 그 의지하는 그것이 어디 있었냐는 것입니다. 삼손의 힘은 그가 이제 그의 의지나 능력에 달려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만 능력이 나타났어요. 사자 찢는 거 사람이 할 수 없어요. 그리고 삼십 명 죽인다는 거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근데 여호와의 영이 임할 때만 그것이 가능했다고요. 하나님의 주권이 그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삼손에게 왕이 하나님, 하나님임을 지금 고백하는 그 장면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인간에게 초자연적인 힘을 주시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삼손의 이야기가 이러한 신적 개입을 보여주는 좋은 예라는 거예요. 너무 죽음에만 포커스를 맞추, 맞추지 마시고 뭐에? 하나님의 능력과 그 주권에 계속해서 보기를 원해요. 십삼 장도 계속해서 이 상황들의 말씀을 나누고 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인간의 한계와 하나님의 도우심인데 삼손은 스스로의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었어요. 맞죠? 하나님의 영이 임하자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힘을 얻었다고요. 이는 우리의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십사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능력과 또 하나는 하나님의 도움, 그리고 인간의 한계를 깨닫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삼손의 이야기를 읽을 때 단순히 그 영웅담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가 삼손을 통하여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이스라엘 가운데 흘러가고 있는지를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을 통해서 이 마지막 사사, 하나님께 부르짖지도 않았는데 삼손을 등장시킨 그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가 바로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완벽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해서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가는 삶, 하나님이 주인 되는 삶, 하나님이 왕이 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십사 장의 삶 읽기는 나는 언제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있는지, 내 힘과 방법이 다 안 될 때 의지하고 있는지, 아니면 처음부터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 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삼손의 이야기를 봅니다. 정말 복잡하고 혼란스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 패턴 가운데 말씀을 읽고 삼손을 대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감정, 때로는 분노, 실수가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용하고 또 우리에게 어떠한 길을 행하시는지를 보게 하여 주시고 의심하지 않게 도와주셔서 삼손의 그 부족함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기 위하여서 계속하여 성령을 부어주시고 우리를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선택이 즉 하나님께서 했던 그 선택이기를 원합니다. 내 선택이 아니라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선택 가운데 거할 수 있어서 모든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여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